할렐루야. 지금부터 십일월 십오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갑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어, 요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세상과 구별되지 못해서 사람들로부터 많은 손가락질을 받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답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다시 악을 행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통해서 사십 년 동안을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일 이후에, 그 말씀 이후에 곧바로 이제 임신하지 못하는 마노아의 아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 이스라엘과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 어, 이 두 여인, 이, 이 여인과 또 이스라엘의 모습은 죄로 말미암아 아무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그러한 모습을, 그래서 인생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불임의 여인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아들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죄악 가운데 거하던 이스라엘처럼 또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처럼 모든 사람들은 이제 죄로 인해서 진노와 심판 아래, 그래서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위해서 그분이 약속해 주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죄인인 우리 대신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포도주와 또 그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 것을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을 통해 태어날 아이는 이제 태에서 나오면서부터 하나님께 속한 나실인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했거나 또 과거에 무슨 일들이 있었거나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조건이 있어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름받은 백성으로서 세상적인 것들, 세상에 속한 것들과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셨는데, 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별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마노아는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어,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가 들었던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명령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구별시키셨고 그에 합당하게 살도록 명령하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지혜와 능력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굳게 믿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소망하도록 그렇게 우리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별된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성도로 주께 온전히 쓰임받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그리고 어, 나라 민족을 위해, 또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어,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